역시 한인사회의 주장은 묵살됐습니다. 엘에이 선거구 재조정 커미셔너들은 어제 최종 회의 끝에 당초 예상대로 재조정안을 가결해 이제 결정권은 시의회로 넘어갔습니다. 그러나 일각에서 제기되는 재조정 무산에 대해 한인 관계자들은 오히려 지금부터가 시작이라고 말합니다.
시작이에요. 끝날려면 솔직히 삼 년에서 오 년 걸릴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준비할 일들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권리를 찾는다 그러면 우리가 필요 있는 것들 받아야지 되는 거 아닙니까?
현재 진행되고 있는 한인 사회의 이러한 움직임은 사실 정치권에 대한 시민들의 저항으로 봐야 합니다. 다소 불이익이 있더라도 참고 견디어내는 것을 미덕으로 삼았던 이민 일 세대들과 상대적으로 힘이 약했던 커뮤니티라는 겸허한 약점이 이제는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라는 분노로 표출되는 것입니다.
자기 밥그릇이니까 더 좋은 밥그릇을 챙기기 위해서 하는 정치인도 있고, 아니면 자기가 살기 위해서 하는 정치인들도 있고, 어, 다들 아는 게 한인타운은 이제 에이티엠 머신이다. 그거는 무슨 말이냐면 에이티엠 머신은 돈을 주는 기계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한인타운에 들어가 가지고 말만 하면은 돈은 쑥쑥 나오기 때문에 한인타운을 에이티엠 머신이라는 별명이 붙었죠.
또한 한인타운에 커뮤니티 센터를 짓고 여러 편의시설을 해주겠다는 지역 의원의 약속도 십 년이 넘도록 지켜지지 않고 있으며 이제 와서 해준다 다시 약속했더라도 이미 그 선은 넘어버렸다는 주장입니다.
그런 약속들이 한 번도 지켜지지가 않았어요. 그거에 계속 속는 거는 좀 어리석은 짓이 아닌가도 생각합니다. American System of Justice, Law and Procedure. 그게 따, 지금 따르지 않고 있잖아요. Procedure는 진짜 fail이에요. It's a righteous fight.
게다가 각종 의혹이 제기되는 herb wesson 시 의장 측의 행동들은 그들의 요구에 순순히 응하고 그 대가를 커뮤니티의 이익이 아닌 개인의 이익으로 돌린 일부 한인 리더들과 자영업자들의 탓도 존재합니다. 이에 따라 일 세 단체장들이 아닌 일 점 오 세와 이 세들이 앞장서 진행해 나가고 있다는 점은 일반 한인들에게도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즉, 한인 사회의 소위 여론 주도층이 변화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가 믿어야 되고 그런 정부가 우리를 보호를 해야 될 정부에 어, 그렇게 이렇게 또 받쳐가면서까지 일들을 해야 되는 그런 입장에 와 있다는 게 사실 굉장히 슬픈 입장이죠. 진짜로 하루에 아침에 모든 게 다 바뀌는 건 없습니다. 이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바뀌거든요. 서서히.
아직 끝나지 않았고 이제 시작하려는 타운 선거구 단일화 운동으로 정치인들의 편법 파행이 없어지고 한인 사회의 자체 정화가 이루어진다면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도 귀중한 유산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엘에이 에이틴 홍재식입니다.